두 번째 맛볼 커피는 니카라과 커피고요. 저희 콜렉션 패키지의 2번 샘플로 선정된 에스페란자 농장의 커피입니다. 이 에스페란자 농장 자체가 Cup of Excellence라는 생두의 품질을 경쟁하는 대회에서 해마다 아주 수차례 우수한 성적을 거뒀던 농장이고, 그 농장의 노하우가 검증이 된 농장이다 보니까 상당히 좋은 clean cup을 가지고 있는 커피라서 저희 샘플로 선정해 봤어요. 한번 조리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니카라과 에스페란자 농장의 커피 어떠세요?
아, 아까하고는 또 다르네요.
이 니카라과 에스페란자 농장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농장이기도 한데, 해마다 다양한 품종의 커피들을 생산해서 국내에 선보이고 있지만 어떤 품종이든 또 어떤 가공 방식이든 간에 공통적으로 교점이 잡히는 flavor가 있는데, 이 농장만의 약간 terroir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 이게 약간의 위스키라든지 내추럴 프로세싱이면 과일의 느낌이 물씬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빈티지 와인이라든지 꼬냑 같은 그런 flavor가 굉장히 특징적이거든요. 어떤 농장에서도 차별화되게 발현되는 그 flavor들이 그런 느낌이에요. 이 농장은. 특히나 이 커피 같은 경우는 clean cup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기 때문에 약간의 발효치로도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뭐랄까 숙성된 와인의 느낌이 좋은 꼬냑 같은 느낌으로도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. 진득한 과일의 느낌도 뭔가 무겁거나 짙은 어두운 색깔의 그런 과일이 아니라 아주 복합적이고 밝은 여러 가지 크랜베리, 라즈베리 막 이런 느낌의 복합적인 베리류의 산미로 느껴지는 아주 좋은 질감과 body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커피입니다.